특이합니다. 네.
저희 뭐 평소에 이렇게 입고 다니고요.
어, 네네네.
밥 먹으러 갈 때나 네, 뭐 그럴 때 항상 이렇게 입고 다녀서.
지금 들고 계신 거 이거 항상 지난번 영상 때도 있는 것 같던데. 네.
네, 저희 마스코트 같은.
이거, 네. 그럼 뭐 어디다 쓰는 거죠? 어디다 걸어놓나요?
네.
마이크 스탠드에다가. 아, 그렇군요. 네. 지금 뭐 사실은 기존의 팀들도 대단하지만 오늘 정말 뭐 팬분들이 진짜 많이 온 것 같아요. 네, 너무 든든하겠어요, 진짜. 이거 최종 라운드인데 어때요?
긴장을 조금 했는데 함성 소리 들으니까 그냥 싹 풀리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. 야, 짜증나게 인기가 너무 많네요. <laughs> 네, 너무 든든하겠다 진짜. 이 네 분 중에서 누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? 아, 정말이요? 언니 귀여워 이러면 되지. 귀여워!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아, 귀여워 이래야지. 네, 그래요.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 투월즈에서 기타 치는 <laughs> 주예슬입니다.
네, 팬분들한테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왜 그런 것 같아요?
네. 잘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 너무 귀엽다는데 스스로도 귀엽다고 생각하십니까?
아니, 아니.
아닌가요? 근데 진짜 귀엽네요, 그죠? 네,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. 네. 사실은 지금 뭐 인기가 대단한데 오늘 이제 최종이잖아요.
네.
어떤 팀, 라이벌 어떤 팀이 있을까요?
저희는 다 바로 저희 스스로.
네. 아, 스스로가, 야, 스스로가 라이벌이다.
아, 네.
네.
그렇습니다.
다른 팀은 안중에도 없고.
네, 사실 박수인데
네.
제가 또 박수를 또 제가 또 되게 팬이거든요, 제가.
아, 진짜요?
네. 그래서 사랑합니다, 박수.
야, 그래요. 아, 일단
살살 해주세요.
네. 목소리도 굉장히 멋있으시고, 우리 그 시작하실 때, 그죠? 스타트할 때 그 특유의 시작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네. 그게 지금 그 인터넷상에서 엄청, 네, 온라인에서 많은 분들이 매력 있다 고 하는데, 네.
저는
금시초문이라고요?
금시초문인데요. 네.
저도 사실 이거 보고 알았거든요. 네.
들어보신 분 혹시?
아닙니다. 근데 정말로 매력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멋있고 그 음성을 듣는 순간부터 뭔가 빠져들기 시작하고 집중되는 것 같거든요. 몰입되고.
네.
네, 그럼 원래 하시던 겁니까?
네. 원래는 그 파트에 고양이 울음소리를 넣으려고 했는데 좀 멋이 없는 것 같아서 장난삼아 했다가 그 반응이 좋아서 계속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그래요. 좋습니다.
네.
한번 들려주세요. 네.
저 시작.
야, 제 또 시작. 아까부터 계속 저러네. 그래요. 네. 긴장이 많이 된다고 하셨는데, 네, 혹시 그 이번 라운드까지 준비하면서 뭐 좀 어려움이나 이런 게 있었어요?
사실 저희가 이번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를 준비를 하면서 저희가 원래 곡을 좀 이렇게 돌아가면서 쌓아서 쓰는데 합주실에서 만들어서 썼던 적이 없어요.
네. 어,
그래서 이번에 처음 시도하면서 작업 방식도 바꾸면서 그리고 또 새로운 장르라고 해야 되나요?
네.
분위기라고 해야 되나요?
음,
조금 좋은 곡을 가져왔으니까 네,
그래요. 네. 마지막에 이제 어떤 곡인지, 네. 뭐 제목이랑 그리고 좀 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잡아줘라는 곡이고요. 약간 네,
잡아줘. 의미가 있나요?
이게 뭐 팬톱이라고 하나요? 바이크? 펜더? 약간 이렇게 뒤에서 back hug 같은 느낌?
네네네. 아, 우리를 좀 잡아줘 뭐 이런 겁니까?
그래서 네, 약간의 러브 송.
아, 그래요. 네.
저희가 처음 이런 거 해봐가지고 저희가 원래 되게 약간 냉소적인 곡들만 하다가 <laughs> 이번에 조금 사랑스러운 곡을.
어, 네네네. 그래요. 네. 근데 이렇게 또 수줍어하다가도 시작하는 순간 확 돌변하더라고요. 네. 마지막 라운드 진짜 그동안 준비했던 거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마음껏 다 100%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마지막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락쿵!